그림은 표면 온도가 다른 별의 플랑크 곡선을 나타낸 것이다. AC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색지수가 가장 큰 것은 A이다. 빈의 법칙에 의해서 최대 에너지를 방출하는 파장 람다 max는 온도에 반비례합니다. 따라서 람다 max가 길수록 표면 온도는 낮은 별입니다. 이때 색지수는 숫자가 작을수록 표면 온도가 높은 별입니다. 따라서 람다 max가 길수록 색지수가 큰 별입니다. 따라서 색지수가 가장 큰 것은 람다 max가 가장 긴 C가 됩니다. 니은 표면 온도는 A가 B의 2배이다. 현재 A, 람다 max A와 람다 max B를 비교하면 람다 max A가 0.5, 람다 max B가 1이기 때문에 람다 max B가 람다 max A의 2배가 됩니다. 여기서 람다 max와 T는 반비례이기 때문에 A의 표면 온도가 B의 표면 온도의 2배가 됩니다. 디귿, 별이 단위 시간 동안 단위 면적에서 방출하는 에너지 양은 B가 C의 9배이다. 슈테판 볼츠만 법칙에 의해서 별이 단위 시간 동안 단위 면적에서 방출하는 에너지 양 E는 온도의 4제곱에 비례합니다. 이때 람다 max B가 1, 람다 max C가 3이기 때문에 이런 등호를 성립합니다. 따라서 표면 온도는 TB가 TC의 3분의 1배죠. 그리고 단위 시간 동안 단위 면적에서 방출한 에너지양은 온도의 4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에 EB는 EC의 81배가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